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걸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재고 정리를 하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. 어, 이 차량은 제가 직접 안동에 가서 매입한 차량이고요. 어, 원가 재고 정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 상태도 너무 괜찮고 뭐 그리고 인기 있는 차종인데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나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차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그랜저 에이치지라는 차량이 엄청 많거든요. 그 중고차 시장에 풀린 게. 그래서 아직 선택을 못 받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이제 빨리 판매를 하기 위해서 원가 정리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봤을 때는 같은 동급 라인에서는 최저가로 구매하시는 금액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지금 고객님들 많이 이제 중고차 플랫폼에서 알고 계시는 엔카, 엔카에서 진단을 받은 차량이고요. 이 진단이라는 거는 이제 무사고 진단과 이제 보증 서비스를 가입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제가 가입을 해놨으니까 필요하시다면 한 가입비가 한 삼사십만 원 들 거예요. 어, 가입을 하시고 지금 최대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이 된다라고 적혀 있으니까 어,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십육 년 모델 삼 점 영 그랜저 에이치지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. 키로수는 십삼만 칠천 킬로, 약 지금 구 년 정도 됐는데 키로수는 짧은 편입니다. 그래서 어, 사고도 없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어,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. 그래서 렌트 이력은 있는데 뭐 사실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이 차량은 지금, 어, 제가 엔카에서 판매가가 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제가 걸어놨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판매하는 금액은 구백오십만 원에 진짜 최저가 원가 정리 재고 할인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백구십구만 원이란 가격을 올려놨을 때도 전화가, 어, 문의가 상당히 많이 왔었거든요. 근데 구백오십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가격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남았고요. 뒷 타이어는 한 반 정도 남았다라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이기 때문에 옵션도 어느 정도 빵빵하고요. 실내 추가 옵션도 들어가 있으니까요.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자, 시트 보시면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. 예, 주름은 좀 있지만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. 복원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전동 시트는 그랜저는 이제 도어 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예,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일단 키는 하나입니다. 예, 키는 하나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서 추가 옵션을 한 게 에이브이엠 모니터라고 하죠. 바로 어라운드 뷰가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추가로 해 놓으셨고요. 미션 변속 시 충격 열컥거림 없고, 그리고 이제 ambient 보시면은 ambient도 군데군데 들어가 있어서 좀 고급스럽고요. 어, 내장재도 이제 카본 재질로 이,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함을 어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쪽 듀얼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요. 에어컨 상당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. 네, 잘 나오네요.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, 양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. 그다음 뒤에 리어 커튼도 커튼도 탑재되어 있고, 이피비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, 오토 홀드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. 위쪽에는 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루링크 이제 핸드폰 연동 서비스까지 가입할 수 있는 기능 들어가 있고, 핸들 보시면 위쪽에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가죽 보시면은 이게 전 가죽이 너무 깨끗해서 괜찮더라고요. 얘 그랜저나 뭐 케이 세븐 같은 애들이 원래 이 핸들 열선이 들어가면서 가죽이 쉽게 해지는데 이 차량은 뭐 크게 손상된 부분이 없습니다. 깔끔하고요. 핸즈프리 기능, 핸들 리모컨, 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. 그다음 메모리 시트, 메모리 시트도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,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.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고요. 뭐 깔끔하네요. 위쪽에 뭐 천장도 깨끗하고 엔진도 크게 예, 소음이나 진동 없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 이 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열도 보시면 깨끗한데요. 제가 딱 안동에 내려갔을 때 카시트를 장착을 해 놓으셨더라고요. 애기 이제 둘의 아빠셨는데 이렇게 애기가 어려가지고 카시트를 이렇게 해 놓았는데 자국은 좀 있습니다. 네, 요거는 어, 좀 감안을 좀 해주시면 예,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기도 카본 재질로 이루어져 있고, 다음에 이 열 열선, 다음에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컵홀더, 멀티미디어 리모컨 활용하시면 돼요. 어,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. 예, 역시 대형 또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충분히 사용할 만한 공간이고, 또 제이비엘 스피커, 어, 스피커도 상당히 또 고급 스피커가 들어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사이드 커튼도, 예, 사이드 커튼도 탑재되어 있으니까 예, 활용하세요. 트렁크 보시죠. 트렁크도 상당히 넓습니다. 야, 이 차량은 뭐 골프백 한 세 개, 네 개는 거뜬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니까 또 골프 치시는 분들에게 유용할 것 같고, 어, 매트도 이렇게 깔아놨어요. 트렁크 매트도 아래쪽에도 뭐 침수 흔적이나 사고 흔적 전혀 없고 녹슨 부분 없고, 예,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는 모델이에요. 그래서 이제 공기 펌프, 에어 펌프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자, 오늘 선보인 차량은 제가 직접 안동에 가서 예, 끌고 왔던 차량이고요. 주행 성능 상당히 좋았던 어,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오늘 제가 정말 최저가로 재고 할인으로 판매가 어, 될 거고요. 정말 원가정입니다. 제가 요거 판매해봤자 뭐 남는 것도 없고 그냥 빨리 처분하기 위해서 싸게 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말씀드렸지만 엔카 보증 가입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어, 추가 비용은 들겠지만 그래도 이제 보증 연장이 되니까 그 부분 뭐 생각하셔서 어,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키로수도 이제 사고 없이 짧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구백오십만 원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예, 이천십육 년 모델 신형 에이치지입니다. 익스클루시브에 어라운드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어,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